안나가 읽어주는 세계의 명작 동화 나의 라임오렌지 나무. 제제는 이제 다섯 살인데 집이 아주 가난했어요. 아버지가 공장에서 쫓겨나 엄마와 누나가 일을 다녀야 했지요. 하루는 토토카 형이 제제에게 말했어요. 집세가 여덟 달이나 밀려 곧 이사를 가야 한다고 말이에요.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도 선물은 꿈도 꿀 수 없었어요. 제제가 혹시나 하고 신발을 문 밖에 내다 놓고 잤지만 아침에 일어나 보니 역시 텅 비어 있었어요. 제제는 소문난 말썽꾸러기였어요. 빨랫줄을 몰래 끊어놓았다가 들켜서 매를 맞기도 하고 양말로 뱀을 만들어 이웃집 아주머니를 놀래키기도 했죠. 무슨 일이 생길 때마다 사람들은 중얼거렸어요. 아이고, 틀림없이 제제가 그랬을 거야. 가족들은 제제가 말썽을 부릴 때마다 매를 들었어요. 제제는 말썽꾸러기였지만 아주 영리한 아이였어요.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글을 줄줄 읽었거든요. 이사를 오고 나서 제제는 한동안 얌전한 아이가 되었어요. 종종 뒤뜰에 있는 볼품없는 라임 오렌지 나무와 놀기도 했죠. 그런데 어느 날 라임 오렌지 나무가 제제에게 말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어? 어떻게 나무가 말을 다 하니?
제제, 착한 아이와 친구가 되면 말을 할 수 있다고 했어. 하지만 제제는 자신이 착한 아이는 아닐 거라고 생각했어요. 제제는 나무에게 민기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앞으로 어떤 보물과도 바꾸지 않겠다고 결심했죠. 학교에 다니게 되면서 제제는 학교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민기뉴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한 번은 늘 비어있는 못생긴 선생님의 꽃병 이야기를 했어요.
민기뉴, 못생긴 선생님의 꽃병에는 아무도 꽃을 꽂아들이지 않아. 마음은 참 좋으신 분인데 말이야.
그래서 하루는 제제가 선생님의 꽃병에 꽃을 꽂아드렸어요. 선생님은 제제의 손을 꼭 잡아주시며 말씀하셨어요. 넌 아주 마음씨가 고운 아이로구나. 모범생 같은 생활은 오래가지 않았지요. 자동차 뒤에 몰래 매달리는 박쥐놀이에 흠뻑 빠졌거든요.
박쥐놀이는 위험하긴 했지만 아주 재미있었어요. 형은 항상 박쥐놀이를 할 땐 조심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제제가 박쥐놀이를 하지 못한 차는 딱 한 대뿐이었어요. 바로 포르투갈 사람의 차였어요. 그 차는 항상 반짝반짝 윤이 날 정도로 잘 닦여 있었어요. 제제는 민기뉴에게 다짐하듯 말했어요.
언젠가는 꼭 포르투갈 사람의 차에 매달릴 거야.
마침내 그 기회가 왔어요. 다른 차들보다 어려웠지만 제제는 있는 힘껏 포르투갈 사람의 차에 매달렸어요.
야호! 드디어 내가 해냈어.
제제가 기쁨에 들떠 소리치고 있을 때였어요. 갑자기 차가 멈추더니 포르투갈 사람이 다가왔어요. 이런 당돌한 녀석, 어딜 뛰어오르는 거야? 포르투갈 사람은 제제의 귀를 힘껏 잡아당겼어요. 귀가 떨어져 나갈 것 같았지만 제제는 꾹 참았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엉덩이를 세게 때리는 거예요. 얼마나 아팠던지 소리도 지를 수 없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키득키득 웃으며 쳐다보았죠. 제제는 심한 모욕을 당했다는 생각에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어요. 제제는 너무나 억울해 민기뉴에게 모든 사실을 이야기했어요. 그 일이 있고서는 포르투갈 사람을 피해 다녔어요. 그렇지만 포르투갈 사람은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었어요. 제제가 유리조각에 다리를 다쳐 학교에 가던 어느 날이었어요. 걸을 때마다 상처가 바늘로 찌르는 것처럼 아팠어요. 그런데 차를 타고 가던 포르투갈 사람이 제제를 보고 가까이 다가왔어요. 예, 다리를 다쳤나 보구나. 내가 태워다 주마. 포르투갈 사람은 제제를 번쩍 안아 차에 태웠어요. 지난번에는 내가 좀 심했지? 그렇지만 우린 친구가 될 수도 있을 거야. 제제는 그 말 한마디에 서운함이 모두 풀리고 말았어요. 그날부터 제제는 포르투갈 사람의 집에 놀러가기도 했어요. 둘은 금세 아주 친한 사이가 되었답니다. 제제는 포르투갈 사람에게 이런저런 고민거리까지 털어놓았어요. 그동안 자기가 저지른 말썽에 대해서도 고백을 했어요. 포르투갈 사람이 제제의 말을 듣고 나서 말했어요. 나는 네가 그렇게 심한 말썽쟁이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누나는 저보고 태어나지 말아야 할 아이가 태어나서 말썽을 부린다고 했어요.
포르투갈 사람은 가만히 듣고만 있었어요.
전 새총으로 남의 집 창문을 깨뜨린 적도 있어요. 그뿐 아니에요. 고양이한테 구슬을 삼키게도 했죠.
자신의 잘못을 털어놓자 마음이 좀 후련해지는 것 같았어요. 민기뉴에게도 포르투갈 사람과 나눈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민기뉴, 아저씨가 나보고 뭐라고 했는지 알아? 자기가 보기에 내가 천사 같은 마음을 가졌다고 했어.
포르투갈 사람은 제제가 진심으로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고 있다고 믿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말이야, 내가 아저씨를 포르투카라고 부르면 안 되냐고 물으니까 앞으로 그렇게 하라고도 했어. 그래서 내가 민기뉴 너의 이야기를 해주었지. 아직 아무에게도 하지 않은 이야기를 말이야.
포르투카 아저씨는 제제를 아들처럼 사랑해 주었어요. 제제도 포르투카가 아버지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죠. 말썽을 부릴 때마다 매질을 하는 아버지와는 너무나 달랐거든요. 제제에게 아버지는 매를 때리는 무서운 사람으로 남아있었어요.
앞으로 말썽 부리지 않고 열심히 공부할래요. 그래서 꼭 쓸모있는 사람이 될 거예요.
포르투카는 제제의 다짐에 몹시 뿌듯해했어요. 장하구나, 제제. 내가 널 꼭 지켜보마. 그렇지만 한동안 포르투카 아저씨를 볼 수가 없었어요. 집안에 여러 가지 일이 많아 학교에도 가지 못했죠. 별 말썽을 부리지도 않았는데 아버지에게 매를 맞기도 했어요. 드디어 학교에 갈 수 있게 된 어느 날, 제제는 길에서 포르투카 아저씨를 만나게 되었어요. 제제는 너무나 반가워 엉엉 소리내어 울었지요. 포르투카 아저씨는 제제를 꼭 안아주었어요. 그래, 네 마음을 알 것도 같구나. 그렇지만 힘을 내야 한다. 그러나 포르투카 아저씨는 제제 곁에 오래 있어주지 않았어요. 방학을 앞두고 아저씨와 차를 타고 여기저기 여행할 생각에 빠져있을 때였어요. 어떤 아이가 교실로 뛰어들어오며 소리쳤어요.
기차가 포르투갈 사람을 들이받았대. 아저씨는 죽었고.
제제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앓아눕고 말았지요. 포르투카 아저씨와 함께했던 날들이 자꾸만 머리에 떠올랐어요. 민기뉴에게 가고 싶은 마음도 생겨나지 않았어요.
그저 아저씨를 따라 하늘나라로 가고 싶은 생각뿐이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말썽쟁이라고 놀리던 가족들이 진심으로 걱정을 해주는 거였어요. 동네 사람들도 사탕을 가지고 문병을 왔고요. 예전엔 상상도 하지 못할 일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누나가 꽃 한 송이를 들고 찾아왔어요.
민기뉴의 첫 번째 꽃이란다. 이제 곧 어른 나무가 되어 열매를 맺을 거야.
제제는 민기뉴 꽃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어요. 이제 민기뉴처럼 자기도 어린 아이가 아니라는 생각이 문득 떠올랐어요. 소중한 친구 포르투카 아저씨도 오랫동안 꿈을 심어준 라임오렌지 나무도 이제 떠나보낼 때가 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지요. 잘 들으셨나요? 그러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책 읽어주는 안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